오늘 하루 몇 번이나 화를 내셨습니까? 아침에 일어나 뉴스를 보다가 자식에게 전화했다가 짧게 끊기고 병원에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골목에서 무례한 젊은이를 만나고 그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화를 냅니다. 나이 들면 성질이 더 급해진다는 말 들어보셨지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참고만 살 순 없잖아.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화를 내는 것이 정말 시원한 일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오늘은 이 말씀의 깊은 뜻을 함께 새겨보려 합니다. 칠순을 넘긴 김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아침 일찍 시장에 다녀오셨습니다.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와 현관문을 여는데 아래층에서 사는 젊은 부부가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버려놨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예의가 없어. 김 여사님은 속으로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참으려 했지만 자꾸 그 모습이 눈에 밟힙니다. 결국 아래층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아니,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면 어떡합니까? 젊은 아내가 나왔지만 시큰둥한 표정입니다. 죄송하다는 말도 없이 그냥 쓰레기만 치웁니다. 김 여사님은 더 화가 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계속 그 일이 떠올랐습니다. 점심도 제대로 못 넘기고 오후 내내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세상 정말 인심도 없어. 그리고 저녁 때가 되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머리도 지끈지끈 아파왔습니다. 혈압약을 먹고 누웠지만 잠도 잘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거울을 보니 얼굴이 푸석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지요? 화를 내고 나면 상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정작 내 마음만 괴롭습니다. 가슴은 답답하고 머리는 아프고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옵니다. 의사 선생님께 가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입니까? 살다 보면 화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자식들은 전화도 잘 안 하고 손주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스마트폰이 더 좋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아 이곳저곳 아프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해서 따라가기 벅찹니다. 어떤 날은 아무 이유 없이 화가 납니다. 그냥 세상이 야속하고 사람들이 다 멀게만 느껴집니다. 그런 날엔 혼자 방에 앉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화라는 감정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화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젊은 시절 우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일도 잘하고 몸도 건강하고 자식도 키우고 그때는 세상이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사람들도 예전처럼 나를 대해주지 않습니다. 자식들도 바쁘다며 찾아오지 않고 사회에서도 점점 밀려나는 느낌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에 무언가가 쌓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되어야 하지? 왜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지? 왜 세상은 이렇게 차갑지? 이런 생각들이 쌓이고 쌓이다가 작은 일에도 폭발하게 됩니다. 쓰레기 하나, 무례한 말 한마디에도 참았던 모든 것이 터져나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들은 화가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저마다 대답했습니다. 상대가 나쁜 짓을 해서입니다. 세상이 불공평해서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니라. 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니라. 화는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니라. 상대가 무례해도 내가 화내지 않으면 화는 없느니라. 세상이 불공평해도 내가 받아들이면 화는 없느니라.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가 집착하지 않으면 화는 없느니라. 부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뜨거운 숯을 남에게 던지려 하는 것과 같으니 남에게 던지기 전에 먼저 내 손이 타느니라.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이 말씀을 곱씹어 봅시다. 우리는 화를 낼 때 상대를 혼내주려 합니다. 저 사람이 잘못했으니 내가 화내는 게 당연해. 내가 화내야 저 사람이 정신 차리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김 여사님의 경우를 다시 봅시다. 아래층 젊은 부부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쓰레기를 치우고 집에 들어가 저녁 먹고 텔레비전 보고 편히 잠들었을 겁니다. 위층 할머니가 좀 까다로우시네 정도로 생각하고 말았겠지요. 하지만 김 여사님은 어땠습니까? 하루 종일 속이 끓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혈압은 올라가고 잠도 못 이루고 다음 날까지 얼굴이 상했습니다. 상대는 멀쩡한데 정작 본인만 다친 겁니다. 뜨거운 숯을 던지려다 내 손만 탄 것입니다. 화는 정말 우리 몸의 독입니다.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화를 내면 심장이 빠르게 뜁니다. 혈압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온몸에 퍼집니다. 한 번 화내는 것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주 화를 내면 심장병, 고혈압, 당뇨, 심지어 치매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주 화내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노년층보다 수명이 평균 5년 짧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화는 마음도 병들게 합니다. 화를 자주 내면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자식들도 어머니는 자꾸 화내셔서 하며 연락을 뜸하게 합니다. 친구들도 저 사람은 성격이 까다로워하며 피하게 됩니다. 그러면 더 외로워지고 더 화가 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옛날 어느 산속 암자에 늙은 스님이 계셨습니다. 그 스님은 젊어서부터 평생 수행만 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예불을 드리고 경전을 읽고 명상을 하고 기도를 100번씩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스님에게도 고민이 생겼습니다. 암자 아래 마을 사람들이 자꾸 찾아와 시끄럽게 굴고 헌금만 바라고 무례하게 대하는 겁니다. 처음엔 참았습니다. 나는 수행자니까. 하지만 점점 참기 어려워졌습니다. 어느 날 한 신도가 너무 무례하게 굴자 스님은 결국 크게 화를 냈습니다. 이놈들아! 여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함부로 구느냐?
그 순간 스님은 깨달았습니다. 평생 100번씩 기도하고 수행했는데 단 한 시간 화를 낸 것으로 그 모든 공덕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스님은 그날 밤 혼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평생 무엇을 했던가? 밖으로는 부처님을 찾으면서 내 마음속 화는 다스리지 못했구나. 그날 이후 스님은 달라졌습니다. 아침 예불보다 마음 다스리기를 먼저 했습니다. 경전을 읽기보다 화나는 상황을 떠올리며 연습했습니다. 만약 누군가 나를 모욕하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만약 누군가 나를 무시하면 나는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처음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매일 연습하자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와서 시끄럽게 해도 저들도 괴로워서 그러는구나 하며 받아들였습니다. 누군가 무례하게 대해도 저 사람도 마음에 상처가 있구나 하며 이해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화가 안 났습니다. 아니, 화가 일어나려 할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놓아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몸도 편해졌습니다. 가슴 답답함도 사라지고 잠도 깊이 들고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한 신도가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자꾸 화가 납니다. 특히 나이가 드니 화가 더 자주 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님께서 잔잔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나쁜 것이 아니니라. 화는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니라. 지금 네가 괴롭다는 신호니라. 화를 억누르려 하지 말고 화가 왜 일어났는지 들여다보아라. 무엇이 너를 괴롭게 하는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면 화는 저절로 사라지느니라. 신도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스님, 상대가 정말 잘못했을 때도 그냥 참아야 합니까? 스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참는 것과 받아들이는 것은 다르니라. 참는 것은 억지로 누르는 것이요, 받아들이는 것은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이니라. 상대의 잘못을 지적할 수는 있느니라. 하지만 화를 내며 지적하면 상대는 내 말을 듣지 않느니라. 평온한 마음으로 말하면 상대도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여러분, 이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하루 내가 화낸 일들을 떠올려 봅시다. 정말 그만큼 화낼 일이었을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괴로워서 작은 일에도 크게 반응한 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독을 품은 화살과 같으니 그 화살을 뽑지 않으면 내 몸을 병들게 하느니라. 화를 뽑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화가 날 때 잠깐 멈춥니다. 입을 열기 전에 숨을 3번 깊이 쉽니다. 그 짧은 순간에 화는 조금 누그러집니다. 둘째, 화의 원인을 봅니다. 내가 왜 화가 났지? 무엇이 나를 괴롭게 했지? 내가 무엇을 기대했고 그것이 어긋났지? 원인을 보면 화는 이해로 바뀝니다. 셋째, 상대를 이해하려 합니다. 저 사람도 힘들겠구나. 저 사람도 실수할 수 있지. 저 사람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화는 연민으로 바뀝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100번 기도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절을 100번 하는 게 아닙니다. 경전을 100번 읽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기도는 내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 안의 화를 다스리고 욕심을 내려놓고 집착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100번 기도해도 1시간 화를 내면 그 모든 평온이 무너집니다. 마치 쌓아놓은 모래성이 파도 한 번에 무너지듯이. 그러니 우리가 정말 해야 할 기도는 화내지 않는 연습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오늘 하루 나는 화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가 나려 할 때 잠깐 나는 지금 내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멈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힘이 없습니다. 세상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우리는 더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것들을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화내봤자 내 몸만 상한다는 것. 사람들은 다 자기 사정이 있다는 것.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우리는 더 평온하게 살 수 있습니다.
화낼 시간에 손주 얼굴 한 번 더 떠올리고, 화낼 시간에 창밖 풍경 한 번 더 바라보고, 화낼 시간에 따뜻한 차 한 잔 더 마시고, 그렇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노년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해봅시다. 화가 나려 할 때 부처님 말씀을 떠올려 봅시다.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그리고 잠깐 멈춥니다. 숨을 깊이 쉽니다. 나는 지금 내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처음엔 어렵습니다. 실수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연습하면 어느새 화가 줄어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겁니다. 내가 이렇게 평온할 수도 있구나. 내가 이렇게 행복할 수도 있구나. 여러분, 화내는 것이 잘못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사람입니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때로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속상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다만 그 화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화를 알아차리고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꾸짖으려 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덜 괴로웠으면 하셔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이 말씀은 경고가 아니라 위로입니다. 괜찮아, 화내지 마. 내가 화내면 내가 더 괴로워. 그러니 놓아줘. 그리고 평온하게 살아. 이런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봅시다. 내일 아침 일어나 거울을 보며 한번 웃어봅시다. 오늘 하루 나는 화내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화날 일이 생기면 잠깐 멈춥니다. 잠깐, 나는 내 평온을 지킬 거야. 저녁이 되어 화내지 않고 하루를 보냈다면 스스로를 칭찬해 줍시다. 오늘 나는 잘했어. 만약 화를 냈다면 스스로를 용서해 줍시다. 괜찮아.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수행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화내며 보낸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괴로움으로 채울 것인가요? 아니면 평온으로 채울 것인가요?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 하루를 살아봅시다. 화내지 않고 평온하게 미소 지으며 그렇게 사는 하루하루가 모여 아름다운 노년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셨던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화가 나는 일이 있다면 잠깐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화내는 한 시간이 100번 기도보다 더 큰 해를 입히느니라. 그리고 깊이 숨을 쉬세요. 여러분의 평온을 지켜내세요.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부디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화를 다스리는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